웹브라우저 아래 최대 기술 개발로 꼽히고 있는 인공지능 기술업계의 지각 변동이 시작됐습니다. 일 년 전 챗 지피티를 내놓아 인공지능 붐을 선도해온 오픈 에이아이사는 창업자인 샘 알트만 씨이오를 네 명의 이사들이 지난 십칠 일 전격 해고했습니다. 또 다른 공동 창업자인 그렉 브록맨 회장은 알트만의 동조에 스스로 사임했습니다. 오픈 에이아이사는 임시 씨이오를 임명했다가 하루 만에 트위치 씨이오였던 엠머트 쉬어를 임시 씨이오로 임명했습니다. 하지만 오픈 에이아이사에 백삼십억 달러나 투자해온 마이크로소프트는 처음에 샘 알트만의 복귀를 요구했다가 거부당하자 아예 그를 새로 고용해 마이크로소프트 산하 새 인공지능 연구팀을 씨이오로서 이끌도록 전격 조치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픈 에이아이사를 공동 창업했다가 이사 네 명에 의해 축출된 샘 알트만과 그렉 브록맨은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새 인공지능 연구팀에서 인공지능 기술 개발을 주도하게 됐습니다. 오픈 에이아이사에 근무 중인 수백 명의 기술자들도 창업자들을 내쫓은 이사 네 명이 모두 물러나지 않으면 알트만을 따라 대거 이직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애플의 공동 창업자였던 스티브 잡스가 한때 동료들에 의해 쫓겨났다가 추락 위기에서 리턴해 회생시켰던 사태를 재현하게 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적인 첨단 회사인 마이크로소프트가 공격적이고 파괴적인 흡수 합병이 아니라 내분에 의한 창업자 축출 사태를 활용해 인공지능 업계를 선도하게 돼 애플의 스티브 잡스와 같은 복귀는 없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오픈 에이아이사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지원으로 인공지능 기술 개발을 선도해왔는데 공동 창업자들에 이어 투자금까지 모두 내주어야 하는 상황이어서 쇠락이나 몰락 위기에 내몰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사태는 인공지능이 웹 브라우저 아래 가장 중요한 첨단 기술 개발이라며 가속도를 내야 한다는 쪽과 규제하지 않으면 인류의 일자리를 대거 없애고 인공지능에 인간이 통제당하는 부작용도 주의해야 한다는 의견으로 나뉜 논쟁을 본격 가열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알트먼과 블록먼 등 공동 창업자들은 규제보다는 기술 개발에 더 속도를 내야 한다는 입장으로 실리콘밸리와 투자자들로부터 강한 지지를 받아왔습니다. 반면 워싱턴 정치권에서는 인공지능에 대해 일부 제한을 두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